화장실 갔다 온 것 같은데?
음, 그런가 봐.
재밌다. 간만에 재밌는데? 아이, 씨발. 이 새끼 내거 씹었는데, 이거?
진짜 기분 더러워. 아, 이거.
아이씨, 이 은근 빨리 터진다.
맞아, 맞아. 생각보다.
근데 피가 왜 안 빠지냐, 너 별로?
어, 그, 대, 그 무슨 대신에 약간 화상같이 들어오지 않아?
노말이라고.
아니야? 내가 그냥 그 장, 맞죠?
음, 화상 틱 때문에 좀 아파.
어, 화상틱 때문에 들어와.
모르겠어. 나 안 맞아서 모르겠어.
응. 저게 그냥 확, 그, 한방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틱 때문에 들어와.
무력, 무력, 무력. 위에서. 오른쪽에 해야 된다.
이렇게.
제발. 어씨.
그다.
간당간당한데?
어. 나 그, 앞도름도 다 박았는데? 나 미련이 왔다.
나 이거 해보고 그 무력 모자라면은 무력 스킬 하나 더 넣어.
너 소리 났잖아, 지금.
진짜 처음 되나? 아직도 내 그렇게 커? 내거 아니야.
여기, 여기, 나, 나, 여기, 여기, 여기. 진짜 마릴린 쟤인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카드포커스?
카드, 카드.
아,
장판 조심해, 장판.
깔게. 이거 끝나고 깔게.
깔아.
그거 힐.
노가리다.
깔아줘, 깔아줘.
깔았어, 깔았어.
오케이. 이거 근데 삼 분이지?
응, 한번 보자. 근데 알지? 실을 그게 없어서 다 피가 존나 가득 차 있어.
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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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멀리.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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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먹어, 하트 먹어, 이거.
아, 먹는 거 아니고 그냥 멀리 있으면 되는 거야.
아, 뭐, 아, 그거구나. 아,
어.
하트?
아, 이거 한테 먹고.
스페이드, 스페이드.
어, 먹었어, 먹었어.
스페이드, 스페이드. 왜 안 먹어?
클로버, 클로버, 클로버. 아, 아, 나네? 클로버 나네?
아, 클로버였어. 어.
아,
아, 근데 그거 나 건데? 니가 왜 먹어?
아, 아, 그래?
<laughs>
<laughs> 아, 먹을 수 있지. 먹고 싶었어.
아, 잘했다.
아, 아끼자, 그거. 그 몇 줄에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 무럭을. 알면 아끼는데.
그거 하고 나와. 이거, 이거 하고 나와.
아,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한 팔십, 칠십 줄?
아, 아니다. 나, 나 바그론 있어서 괜찮은데?
생각하고.
아, 아.
스페이드, 스페이드.
뒤도는 거 안 나오네. 뒤도는 것도 나오는데. 근육.
뭐야, 이거?
어, 풀렸다.
아, 씨발, 하늘 보겠는데?
큐, 큐, 큐.
어떻게?
어, 맞다. 아, 됐다. 근육이 큐.
뭐야, 이거?
근육, 근육. 아, 씨발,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근육이랑 찌르기가 헷갈려.
어, 나?
그러니까 찌르기.
어.
찌르기, 찌르기. 어, 나, 나. 야, 민재, 너랑 나랑 같은데?
나 E야, E. 찌르기 한 거야. 찌르기 한 번 더.
아, 야, 이 찌르기 자리가 다른구나.
어, 다 위치가 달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이거,
스킬.
이거 카운터 칠만한데?
얘들아, 가운데 깔게. 결국.
뭐라고?
카운터 칠만한데? 엄청 느리네.
우와.
아, 카운터는 쉬워, 이거는.
어. 안으로.
근데 카운터 스킬이 없잖아.
곧 나올 것 같아. 와, 와, 빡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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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어. 아, 씨.
무력 슬슬 아낄, 아낄게요.
어, 네네.
야, 공, 공 아프다.
어, 어, 잠깐만. 상당히 아팠어.
이거 나도.
아, 씨, 짜증나.
언제 나와? 나 언제까지 아껴야 돼?
곧 나온다. 곧 나와. 곧 나와. 곧 나와. 나왔다. 아니네.
이거 아닌데?
다음 거다.
아, 아니, 이게 너무 멀어! 아! 나 같은 기동이 없는 새끼들을 어떡하라고.
이거 가로질르기 안 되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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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열두 시 빼고 다 있어도 돼.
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어, 뭐. 가운데 깔았어.
아, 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아, 씨발. 아, 진짜 미쳤나.
<laughs> 진짜 존나 기분 나빠.
아, 이 새끼 자꾸 나 알지? 이거 열받아, 진짜.
남는 자리 하나 맞는 게 되는데. 또 뭐 나오는데?
뭐지?
한 번 더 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거 한 번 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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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아니네? 아니, 그거다, 이거.
아, 이거 그거다. 야,
그, 니 색깔 맞추는
이거?
이거, 이거 같은 색으로 가야 되는데?
거다. 어, 색깔, 색깔, 색깔.
아니, 우리, 우리도
나 여기, 나 여기야.
이거?
빨간색이면 다 같이로 가, 같이 가야 돼. 뭔 말인지 알아?
아니야, 니 머리에 색깔, 그러니까 할 줄 알지? 이거 이렇게 하면 돼. 나 색깔 똑같이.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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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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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쪽으로.
아, 씨발.
그러니까 문- 문양 같은 색으로 하면 돼. 문양 같은 색.
이걸로 가면 되는 거지. 아, 문양!
어, 문양 같은 색.
아, 문양.
아니잖아.
아, 문양이 같은 색.
문양 맞는데?
아니잖아.
아, 아, 문양이 같은 색.
아니야. 나 방금 쳐맞았어.
아니, 그 한 명이 틀렸잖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아, 한 명 틀리면 같이 쳐맞는 거야?
나 안 맞았는데? 어, 나 안 맞잖아, 다.
문양 같은 색 맞지? 어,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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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안 맞잖아. 맞, 맞다니까? 장난하나, 진짜.
방금 내가 잘못, 잘못 왔어. 내가 방금. 어?
아,
봐봐. 누가 틀린지 다 맞잖아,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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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어,
알았어.
다시. 안으로.
나 싫어. 나 시, 싫어.
밖으로, 밖으로.
오케이.
나이스.
이거 잘하면 깨겠다. 이,
아, 깰 것 같아요.
응, 응.
카드 바꿀게.
이런.
아, 그, 역시. 나 싫어, 얘들아.
확실히 안 아프네, 이게.
응.
응.
뭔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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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존나, 뭘 졸래게 쳐맞았는데?
나, 나 싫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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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아프다.
으아!
와.
와, 화상 진짜 아파. 나 약 다 썼어.
어, 화상은 진짜.
아, 지금 힐 안 돼, 너 지금.
네네네. 잠시만요. 돼요, 돼요. 곧. 네, 여기 들어가고. 깔게요.
네네. 아, 이거 그거다. 주사위 보고. 클로버, 클로버, 나, 나. 응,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 그 카드 먹는 거지?
먹어, 먹어주면 돼.
어, 어.
어, 어.
나가, 지꺼 먹으면 지꺼.
스페이드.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어, 어.
어.
오케이.
클로버 내 거.
수병아! 아, 수병, 수병이, 아, 수병이 아니구나.
어, 어.
<laughs> 너 스윙한테 왜 그런데?
아, 수병이구나.
이거 아까 자리, 자리, 자리.
이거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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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로. 시간 위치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
사랑을 담아서 이러네.
나도 사랑을 담아서 했는데?
그러니까 하트가 나와, 하트가.
어?
뭔지 알아?
나도 하트가 나왔어.
우리 공, 그, 단체 공포인데, 우리?
뭐야? 그럼 이거 틀린 거야?
나도 하트 나왔다니까. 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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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틀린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두 번째 거는 다른가?
여기 안 죽네.
두 번째 거는 다른가 봐. 뭔 말인지 알지?
그냥 아까 그랬잖아, 걔도. 랜덤으로 나온댔잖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아, 나, 나, 나 죽겠다. 아파.
깨겠다, 깼다, 이거.
응. 뭐, 깨긴 깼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그건 맞아. 근데 이거 우리 일반 패턴 거의 다 파괴하고 가야 되는데?
그니까.
아, 아, 잠시만. 배 아파.
이제 가운데 깔게.
어, 피 먹었어.
아, 나 뭔 말인지 이해했어. 그 하트 삼, 폭탄 일.
먹어. 어.
하트가 삼이고 뻥이오가 일이면 뻥이오 자리로 가는 거야.
아, 뻥이, 아, 그 내 자리야.
어, 뭔 자리, 뭔 소린지 알겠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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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네네네네네네.
어, 어.
근데 그렇게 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는 하트 자리로 갔잖아.
아니, 하트 자리로 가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마지막은 뻥이오 자리, 두 번째 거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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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어, 네, 네, 네. 그 말을 하는 걸 하트를 세 번 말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네 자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 자리에서 하트를 말할 때가 있고, 세 자리에서 폭죽을 말할 때, 뻥이오를 말할 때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
아, 그러면 다른, 다른 하나로 가야 된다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까 그 말했잖아.
거죠?
세 개 한 개 할 때 처음에 네가 그래 말했잖아. 하트 세 개 나오거나 폭죽 한 개 나오거나 이렇게 말했잖아.
아, 그럼 이거 수병이도 브리핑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 돼야죠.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무조건 그게 정해져 있다는 줄 알았어.
어, 그거 말하,
그 뭔 소린지 알지?
음, 나는 아까 네 말 듣고 그거 말 이해했어.
아, 아,
나는.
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깬 거네.
그냥 가면 될 듯?
잠만, 잠만. 아, 이거는 브리핑 돼야 되거든?
<coughs> 뭔데, 나
이거 그 망원경 보고 그 브리핑을 다 해줘야 돼.
그래, 한번 보고 읽고 가야겠다.
이거는 브리핑 필요한데. 디코?
디코, 디코 가자.
디코. 우리 그거 하나 파놔야겠다. 우리 길드 채널 하나 파놔야겠다. <laughs>
어, 하나 팔아주세요.
에에에. 잠시만요.